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게 IP 받침틀.
네, 맞습니다.
예, 인디고 프로젝트에서 나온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인디고 프로젝트에서 제작, 생산, 판매까지 다 하고 있는 IP 받침틀입니다. IP 받침틀의 뭐 장단점이라고 하면은 뭐 제가 봤을 땐 다 <laughs> 장단점이지만 그래도 꼭 소비자분들이 알아야 될 저희는 이런 특색이 있습니다라는 장단점이 뭐냐면은, 첫 번째, 각 뭉치마다 요 홀더가 다 있습니다. 그럼 이 홀더의 이 뭐 용도는 다들 아시겠지만, 뭐 동절기 살얼음이 낀다 했을 때 저녁에 저희가 철수 낚싯대 이렇게 거총을 해 놓잖아요. 그때 뭐 받침대 조절을 안 하고 그냥 꽂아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름에 부유물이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할 때 저희가 다 이렇게 받들어 총 이렇게 받침대를 세워 놓잖아요. 그때도 그냥 낚싯대 회수해서 그냥 홀더에 다 꽂아 놓으시면 되는 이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좀 특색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구동 방식입니다. 구동 방식. 구동 방식이 뭐냐면은 대부분의 받침틀은 밑바닥에서 이렇게 뭉치가 돌아가는 형태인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 원형 홀더, 요 홀더를 기준축으로 해서 회전이 되는 거거든요. 자, 회전이 되는데, 자, 그러고 난 뒤에 대부분의 받침틀은 작은 와샤 하나로 뭉치를 눌러서 잡아주는 형태인데, 저희 제품은 여기 옆에 달린 요 클램프 레버, 요 클램프 레버를 통해서 이 뭉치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쪼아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마찰 면적이나 잡아주는 면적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더 많기 때문에 그만큼 더 이런 바람이라든지 뭐 등등 이런 거에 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외적으로 뭔가 또 다른 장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를 말씀드리면은 뭐 요즘 좋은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굳이 이게 최고 장점입니다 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일단 높낮이 조절이 엄청 수월하다. 네. 뭐 예를 들어서 60대 이상 장대를 거치해 놓고도 그냥 손가락으로 손으로 그냥 돌려도 이 불편함이 없고 이질감이 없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다 라는 점이 있고요. 뭐 또 다른 요 뒷꽂이 같은 경우에도, 자, 요 뒷꽂이에 보시면 요 핀이 있는데 요 핀에 요 단이 있습니다. 단. 요 단이 있어서, 자, 요거를 꽉 조으면 당연히 유격도 없고 뭐 뽑힐 일은 없는데, 요게 만약에 풀렸다. 자, 이렇게 좀 풀렸어요. 예를 들어서요. 자, 요렇게는 돌아가지만 뽑히지가 않습니다. 예, 요 단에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요 핀이 요 뒷꽂이가 빠지지 않는다. 뒷꽂이를 제가 보여드리면은, 자, 요런 식으로 안에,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앞받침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앞받침대도 보면은 저희가 요 삽입되는 구간에 요렇게 평편하게 이제 가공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볼트 핀이 요것도 마찬가지로 밑에가 편편합니다. 그래서 그 편편한 면이 요 면을 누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좌우로 이렇게 이런 동그란 데에 닿으면 이렇게 미끄러지거든요. 이렇게 돌아가는데, 요 편편한 면이랑 그 볼트의 단면이랑 완전히 맞닿아 있기 때문에 유격이 없어요. 유격이 없고, 뭐 살짝 풀렸다 하더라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이 있어서 빠지거나 이럴 일이 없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받침대가 두 가지입니다. 1절 카본 1절, 그리고 저희 제품의 이제 최고의 자랑, 쇠몽둥이와도 같다라고 하는 저희 2절 받침대. 자, 2절 받침대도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잡아놨고요. 가이드라인을 잡아놨고, 이 상태에서 똑같이, 네. 자, 1절과 2절 받침대, 이렇게 두 가지 받침대가 있습니다. 이 2절 받침대를 지금 한번, 이 2절 받침대의 강도가 어느 정도냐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대한민국 최고의 강도라고는 제가 자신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눌러 볼게요.
휨새가 거의 안 생깁니다. 예, 엄청 강해요. 엄청 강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달 게 뭐가 있나? 뭐 매달아서 이렇게 해도 처짐이 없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60대 이상 여기다 이제 거치를 하더라도 보통 요 부분에 이제 휘어지면서 이제 뽀뽀를 하잖아요. 낚싯대랑 받침대랑요. 근데 그럴 일이 1도 없습니다. 예. 자, 그런 장점이 있고요. 뭐 또 설명드릴 거는 뭐 저희가 이제 구성품으로는 저희가 10단, 12단, 13단을 기본 베이스고요. 양쪽 끝에, 자, 이건 지금 조립이 안 돼 있지만 양쪽 끝에 뭉치가 하나 더 올라가져 있거든요. 자, 요게 이제 좌우측 양쪽 날개입니다. 예, 요 좌우측 날개를 좌측 우측 요 이제 홈이 있어요. 요 홈에 결합을 시키면은 추가 1단이 돼요. 그래서 최대 15단, 최대 15단까지 사용을 할 수 있게 있고요. 저희가 이제 또 뒷꽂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본형이 있고, 좀 더 낮은 걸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트형 뒷꽂이 짧은 게, 이것도 레드 컬러, 블랙 컬러 두 가지, 기본형도 레드 컬러, 블랙 컬러 두 가지입니다. 자, 뭐 지금 받침대가 저희가 되게 좋거든요. 사실 받침대가 너무 좋아서 받침대를 한 번 더 조금 부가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저희가 티수가 엄청 두껍습니다.
음, 그러네요.
예, 티수가 엄청 두꺼워요. 예, 그래서 엄청 강합니다. 그래서 1절 받침대 같은 경우에도 뭐 그냥 쇠몽둥이 비슷하고요. 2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 속대 같은 경우에도 안에 꽉 차 있습니다. 예, 막 100% 꽉 차 있는 건 아닌데 카본 함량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이것도 강하게 강하게 지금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특허 관련해서 말씀드렸는데,
네네네. 네. 저희가 이제 특허 출원을 이미, 특허가 나왔고요. 이미 나왔는데 어떤 부분에서 특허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요 구동 방식, 요 구동 방식과 요 홀더가 하나로 일체되어 있다.
음,
예, 이 구동 방식 그리고 홀더가 일체형이다라는 거에 대한 이 특허이고요. 지금 뭐 타사에서 사용하지 않는 소재는 뭐가 있나요? 라고 말씀드리면은 일단 뭐 요 미니 클램프 레버, 생각보다 미니 클램프 레버 위치가 그냥 이렇게 손으로도 이렇게 눌러서 고정이 되고, 또 뭐 우리 클램프 레버를 대부분 많이 오랫동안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더 강하게 쪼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거를 이렇게 뽑아서 원하는 위치에 놓고 한번 더 쪼아 주실 수도 있어요.
음, 음,
예, 그러면서 이제 오늘 바람이 엄청 강합니다. 진짜 뭐 웬만하면 텐트도 다 벗겨질 상황이에요 라고 하면은 요거를 지금처럼 한 번 더 빼서 한 칸 놓고 강하게 한 번 더 잠가 주셔도 돼요.
네.
디테일이 엄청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뭐 지금 이 높낮이 조절이 얼마나 수월한지 이 시청자분들은 잘 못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요 높낮이 조절하는 거를 제가 지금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뭘 좀 매달을게요. 보자. 요 높낮이가 얼마나 수월하냐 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요 생수 꽉 차 있는 생수입니다. 꽉 차 있는 생수를 받침대 앞에다가 매달아 볼게요. 네, 이거 좀
여기 이렇게 하면 될까요?
네. 지금 받침대를 이제 고정을 못 해 놓은 상태인데 제가 이제 손으로 좀 눌러 놓았거든요. 누른 상태에서 높낮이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돌리시면 됩니다. 예. 자, 내려가고요. 내려가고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1단짜리죠?
네, 이게 1절짜리입니다.
예.
네. 이렇게 그냥 애기들이 돌려도 됩니다. 이건 정말 거짓말이고, 그냥 성인 남자라면 아무렇지 않게 올릴 수 있는 그 정도의 부하, 힘이 걸립니다. 예. 다시 내리는 거는 뭐 쉬울 테고요. 이제 문제는 이제 올리는 거잖아요. 자, 올릴 때도 그냥 편안하게 올려볼까 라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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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2절. 2절의 이 휨새. 높낮이 조절은 이제 소용이 없는 것 같고, 2절의 휨새. 자, 여기다 한번 걸어 볼게요. 한번 걸어주세요. 생수 한 병을 달았을 때 2절의 휨새입니다, 이게.
거의 아닌다.
그렇죠, 예.
예.
내가 무겁다. <laughs> 내가 무겁네.
2절은 옵션인가요? 아니면 받침대 1절도 다 옵션인가요?
저희가 지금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받침대는 다 옵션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뭐 1절을 선택하든 2절을 선택하든 그거는 이제 소비자분이 원하시는 대로 옵션 선택이니까 편하신 대로 선택하셔도 되고, 뭐 이 뒷꽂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옵션 뭐 원하시는 색깔대로 하셔도 되고, 요 클램프 레버 같은 경우에도 블랙이 있고 레드가 있거든요. 요것도 소비자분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뭐 쓰시다가 뭐 청소를 해야 된다, 뭐 시즌이 끝나서 뭐 청소 한번 할 거다 라고 했을 때 저희 제품은 엄청 간단해요. 여기 보시면은, 자, 요건 좀 뺄게요. 자, 뭐 청소 좀 해야 돼요. 아니면 뭐 어디가 고장이 났어요. AS 보내야 돼요. 통째로 보내는 게 아니라 여기가 어떻습니다, 저떻습니다, 뭐 고장이 났어요, 뭐 했어요 그러시면은 클램프 레버 그냥 풀어주세요. 이렇게 회전이 되게 그 상태에서 요 고무링, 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 고무링만 이렇게 해서 빼시고, 이렇게만 해서 청소를 하시던 어디 부분이 망가져서 AS를 보내시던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청소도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이 상태로 고압 세척 아니면 뭐 물티슈 정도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그러면은 이 고가의 장비를 우리 사실 좀 깨끗하게 쓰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그런 것까지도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조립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그 상태로 그냥 넣으시고 뺐던 고무줄 다시 껴주면 끝.
음.
네.
이 고무는 근데 분실하거나 그럴 일이,
보통 지금 제가 3년째 테스트를 했는데도 3년 동안 끊어지거나 이런 일은 없었어요.
어,
근데 혹시라도 이 고무가 상했어요, 분실했습니다 라고 하시면은 이거는 언제든지 그냥 제가 무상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음,
그리고 요 가끔가다 청소를 하시고 난 뒤에, 청소하고 난 뒤에 요 고무를 끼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다니시는 분이 간혹 계셨었는데, 이분들이 이제 현장 가서 받침틀을 잡았는데 어떤 일이 생기냐, 보통 이렇게 들잖아요.
어,
이렇게 해서 뭐 물에 빠뜨렸다는 분도 계시는데, 자, 그 부분만 신경 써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요 고무 항상 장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지금 그 몇 T짜리인가요?
요 프레임은 저희가 이제 8T입니다. 8T.
8T.
8T 프레임이고, 8T 프레임이라고 생각하면 와 무겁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대신 이 뭉치 부분에 대부분이 다 알루미늄 가공품이 거의 한 90% 이상이거든요. 90% 이상이다 보니까 스텐이나 서스 종류가 들어가 있는 뭉치보다는 오히려 더 가볍습니다. 예. 전체적인 무게, 뭐 받침틀이다 뭐다 이게 다 했을 때는 어떤 받침틀은 다 무겁거든요. 근데 이 프레임 판재, 프레임만 보고 뭉치만 본다 했을 때 무게 면에서는 뭐 다른 타사 제품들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왁, 이 생김새와 다르게 왁 무겁다라는 건 없으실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받침틀이 그 무게를 따지지는 않더라고요.
네.
소비자들이. 예.
이제 아무래도 이제 무거우면은 강하고 가벼우면은 아무래도 좀 내구성이 조금 약한데, 요 정도 선이 최고의 이제 마지노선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이게 지금 아노다이징을 한 거잖아요.
네.
이 아노다이징도 제가 알기로는 단계가 몇 가지가 있다고.
네네네.
예.
맞습니다.
어떤
이제 연질이냐 경질이냐의 문제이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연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레드 컬러 같은 경우는 연질 아노다이징이에요. 레드 컬러들은 다 연질 아노다이징인데, 경질 아노다이징으로 이런 밝은 색상의 레드가 나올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 기스라든지 뭐 아니면 이런 뭐 색이 벗겨진다든지 그런 충격이 가는 부분이 아닌 데는 연질로 했습니다. 연질로 했고요. 그리고 충격이 가거나 기스에 취약한 부분들은 경질 블랙 아노다이징으로 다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판재라든지 뭉치 이런 디테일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네, 색 변화도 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선반 자체가 지금 거의 일체형처럼 보이거든요.
네, 네, 선반도 보시면은 분리형입니다.
예.
<laughs> 네, 요 홈은 왜 두 개냐? 이제 이 10단이냐 12단이냐 13단이냐에 따라서 요 U자 홈이 위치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10단 같은 경우는 요 홈에 들어가고요. 12단, 13단은 요 홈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알루미늄 ET로 뭐 이것도 똑같이 경질 블랙 아노다이징을 한 제품이어서 이것도 스크래치에 강하고, 네, 내구성이 튼튼한 그런 제품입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그냥 선반이죠? 네, 네, 네.
예, 가볍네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휨새라든지 막 낭창낭창하지 않고 빳빳하게 계속 그 강도가 유지되는 그런 겁니다. 뭐 전체 길이가 몇이에요? 라고 하시면은 폭은 총 70cm인데 계측 눈금은 제가 50만 해놨습니다. 요 이상 넘어가면은 제가 선물 드릴게요. <laughs> 요거 이상 넘어가면 선물 드릴게요.
아, 그거 이상 넘어가면요.
네. 자, 이 선반 위에다가 오, 요거 넘어간다 그럼 선물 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밑에다가 <coughs> 밴드 주소를 띄워놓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 자신 있게 만들었고, 자신 있게 지금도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고, <laughs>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이제 쓰면 쓸수록 좋다라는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일단 저도 힘이 되고 좋습니다. 뭐 시청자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됩니다.
지금 보여주실 제품이
네, 이거는 인디고 프로젝트에서 네, 이제 개발하고 이제 제 <laughs> 친구이자 제 친구 아버님이 생산하는 <laughs> IPM 시리즈 낚시대입니다. IPM 시리즈 낚시대이고요. 낚싯대가 경질인가요? 뭐 연질인가요? 중경질인가요? 라고 말씀하시면은 경질대에 속합니다. 경질대에 속하고요.
46톤 카본과 40톤 카본을 조합을 했습니다. 조합을 해서 필드에서 오랜 시간 동안 테스트를 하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만들어서 조합을 다시 하고 뭐 배열도 다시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최고의 밸런스, 요즘 현대인이 추구하는 그런 낚시 스타일에 맞도록 노력해서 만든 저희 IPM 시리즈입니다. 자, 무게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 3위대 같은 경우에는 약 110g대입니다. 110g대인데, 무게, 이 숫자로 정해져 있는 무게보다는 실제로 펼쳐서 필드에 사용했을 때 그 무게감은 정말 다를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저희 5위대, 5.2칸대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320g대인데 실질적으로 필드에 사용을 해보면은 그 무게감이 더 가볍게 느껴집니다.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배합, 배율 등등을 잘 조합을 하다 보니까 그러한 무게감, 실질적으로 사용했을 때 무게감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자, 46톤 카본을 어느 부분에 접목을 시키고 40톤 카본을 어느 부분에 접목을 시켜서 제압력, 캐스팅, 그리고 내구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가벼움, 이 네 가지를 잡으려고 엄청 노력 많이 한 낚싯대이고요. 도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희가 이게 출시한 지 지금 2년이 됐는데 도장 관련돼서 AS가 들어온 적은 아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도장에도 엄청 많이 신경을 썼고요. 네. 뭐 이제 더맵, 저 FTB 더맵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그렇게 큰 고기를 <laughs> 아직까지 많이 잡진 않았지만은 웬만한 잉어 같은 것들 걸어도 뭐 제압하는데 어려움 없고, 네, 내구성도 굉장히 강한 그런 낚싯대입니다. 자, 그리고 이 손잡이 부분이 타 제품들에 비해서 손잡이를 좀 얇게 뺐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 엄지손가락보다 더 3위대가 얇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이게 5.2칸대인데 5.2칸대도 지금 제 손가락과 비교해 볼게요. 네. 손잡이가 굉장히 좀 얇게 뺐습니다. 자, 그렇다 해서 손잡이가 얇은데 이게 그럼 장절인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장절은 아니고 단절 낚싯대입니다. 장절은 아니에요. 절대 장절은 아닌데, 단절 낚싯대이고, 제가 굳이 단절을 고집한 이유는 단절 낚싯대만의 강한 그 허리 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구현하고 싶어서 장절이 아닌 단절로 설계를 해서 만들게 된 낚싯대입니다.
자, 첫 번째 낚싯대 제작을 하면서, 낚싯대 개발과 제작을 하면서 중점으로 했던 거는 첫 번째가 내구성, 부러지지 말아야 된다. 자, 두 번째, 제압력이 좋아야 된다. 세 번째, 캐스팅이 잘 돼야 된다. 자, 그리고 네 번째가 도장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요 네 가지를 신경을 많이 쓴 그런 낚싯대입니다. 지금 구성 같은 경우에는 20대부터, 네, 구성은 20대부터, 네, 20대부터 60대까지, 네, 60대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요것은 이제, 이것도 이제 IP 뜰채인데, 이 뜰채 같은 경우에는 총 길이, 이게 좀 3절, 3, 4절 줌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3, 4절 줌 기능이 되어 있는 뜰채인데, 4절로 다 폈을 때 총 길이가 335cm. 그래서 다른 그 이제 3, 4절 줌 뜰채보다 약 15cm에서 20cm 정도 더 길어요. 길고, 요것 또한 강한 내구성 그리고 가벼운 스윙감을 좀 갖게 하려고 노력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제가 이걸 들고 생수를 한 병을 넣냐, 생수 두 병을 넣고 막 해서 이게 들고 내리고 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3절로 넣고 3절로 넣고 1m짜리 잉어를 들어도 됩니다. 들어도 되고요. 4절로 넣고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이렇게 보통 땡기시잖아요. 고기 담으시고. 아니요. 들어도 이 뜰채에는 전혀 무리가 안 생깁니다. 오히려 뜰망이 망가지면 망가졌지 뜰채에서는 전혀 무리가 없을 겁니다. 자, 요 3, 4절 줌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싱이 달려 있어서, 네, 이렇게 빼면은 총 4절까지.
이거는 표시 같은 거는 받침대처럼.
아닙니다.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그냥 이제 나는 이렇게 디자인이 좀 이렇게 일렬적으로 있어야 돼 라고 하면 그냥 피시면 되는데, 막 그런 거 신경 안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그냥 편안하게 피시면 됩니다. 예.
이게 다 안 펴도 뭐 두 단만 피고 싶다.
네, 이렇게 조인을 쪼아 놓고 나서는 이렇게 3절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 음,
그리고 요 부싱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12mm 부싱입니다. 12mm 부싱인데, 국내에서 제작되는 웬만한 뜰망이라든지 수초낫 같은 경우에는 다 호환이 돼요. 근데 이제 8mm를 사용하시는 것들은 아마 이 8mm 조인트를 다시 구매를 하셔서 그걸 호환을 시키셔야 될 거예요. 네.
IP 나노찌죠? 네.
네, 맞습니다. 뭐 사실 여기 있는 이 소품군들은 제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서 이제 판매하는 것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소품류들만 좀 사실 갖다 놨어요. 그래서 뭐 그 중에서 이제 찌를 좀 어필하자면은 나노찌입니다. 뭐 쉽게들 요즘에 많이들 쓰시는 나노찌인데, 전체적인 길이는 38cm입니다. 38cm이고 부력은 플러스 마이너스 5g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5g이고, 지금 요렇게 지금 단면을 지금 잘라 놓은 건데, 요거는 이제 carbon top과 이 solid top이거든요. 근데 그 carbon top과 solid top을 어떻게 연결했냐가 이제 그 내구성에서 가장 큰 문제인데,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잘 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투명이고 검정이고 이렇게 변해 있잖아요. 그죠? 여기 어떤 방식이냐면은 서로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붙여 놓은 게 아니라, 요걸 니은자로 커팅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접합을 해 놓은 겁니다. 그게 이제 그럼 이제 일체형 관통삽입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니은자 커팅을 해서 서로 접합을 한 상태에서 여기 관통을 해 놓은 거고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마감 처리는 인견사로 마감 부분을 좀 튼튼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뭐 시인성은 solid top이니까 대부분 이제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아, 시인성은 역시 solid top이라고 얘기하실 거예요. 예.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나노찌들이 대부분 다 마찬가지지만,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이제 크랙을 이미 제가 한 방 매긴 거거든요. 요 상태에서 수조에다가 제가 약 한 몇 개월 이상을 넣어놨는데도 부력 변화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요 정도의 스크래치가 갔거나 아니면 뭔가 파손이 생겨도 부러지지 않은 한 그냥 계속 쓰셔도 무방합니다. 끝.